안녕하세요, 불개미입니다. 오늘은 삼성이 투자한 무한 상승 중인 Sui코인을 완벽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상은 불개미의 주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의 모든 내용은 투자 조언이나 권유, 만류로 해석될 수 없는 개인의 의견입니다.
최근 Sui코인으로 코인판이 핫합니다. 수이는 최근 국내 코인 투자자들에게도 상당히 친숙한 코인으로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 모든 대한민국 거래소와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등 해외 유수의 거래소에도 이미 상장되어 있는 상당히 큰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수이가 저점 대비 약 여섯 배가량을 상승하는 기염을 토하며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Sui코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ui코인은 현재 시가총액 약 칠조 원, 총 코인 가치로는 약 이십육조 원을 달성하며 전세계 코인 중 시가총액 십팔 위까지 달성 중에 있습니다. 우측 시가총액 차트를 보시면 일조 원 이하에서부터 약 칠조 원 지금까지 우상향 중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Sui코인은 상장 전부터 상당히 유망한 코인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삼성의 투자 자회사인 삼성넥스트가 투자하며 한국에서는 알려지기 시작하였으며 글로벌 유수의 투자사인 에이십육 제트와 코인베이스 벤처스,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하여 글로벌 코인 업계에서도 상장 전부터 촉망받는 코인 프로젝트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Sui코인은 글로벌 투자회사뿐만 아니라 일반 유저들에게도 투자를 받았습니다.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바이빗과 같은 전세계 토-, 초대형 거래소들에서 일반 유저들도 Sui코인 세일에 참여할 수 있었으며 일반 유저들이 투자한 단가 대비 현재 약 이십 배가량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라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상당히 공평하게 투자 기회가 있었던 코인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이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수이의 디파이 티브이엘입니다. 수이는 이제 티비엘상으로 전세계 칠 위의 mainnet 코인입니다. 티비엘은 수이 생태계 자금의 총합을 나타내며 mainnet 프로젝트는 티비엘이 코인 가치와 상당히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이는 원 billion 이상, 현재 일조 사천억 원가량의 자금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자금들이 밈코인, 게임 등 활발한 활동을 통해 Sui코인 가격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Sui코인 dApp들이 실제로 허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 다양한 수이 기반 프로젝트들이 티브이엘을 보유하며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자료인데요. 그리고 최근에는 밈코인 마켓도 상당히 활성화되어가며 수이 가격 상승을 계속 이끌어갈 수 있을지 시장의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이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알트코인 마켓이 오랫동안 저조한 성과를 보인 이런 상황에서 수이의 상승은 가뭄의 단비 같습니다. 우리는 이번 기회를 활용하여 투자한다면 큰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영원히 오르는 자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수이의 시가총액은 상당히 무거워졌기 때문에 수이 자체 트레이딩보다는 수이 기반 생태계 프로젝트들을 투자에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